예, 안녕하세요. Junzo입니다. 오늘은 갑작스럽게 영상을 하나 만들게 되는데요. 라이카 루머닷컴이라는 되게 유명한 사이트에서 갑자기 루머가 하나 올라왔어요. 뭐 더 이상 루머는 아닌 것 같고요. 확실시 된 것 같은데, 라이카에서 35mm 주미룩스의 개선판을 출시를 한다 그러네요. 빠르면은 한국 시간으로 내일 저녁 때 정도에 아마 뭐 저녁 보통 10시 정도, 11시 정도에 이제 이메일이 오거든요. 아마 그때쯤 내일 24시간 뒤쯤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그 소식이 와서 저도 뭐 당연히 따로 들은 얘기는 없지만 라이카 루머스를 통해서 접한 정보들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. 뭐 가장 큰 거는 40cm까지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이전 지금 나왔던 거랑은 딱 외형적으로는 크게 다른 거는 이 후드 부분이 다르고요. 요 조리개 부분 제가 나중에 또 그림은 같이 보여드릴 텐데, 하고 이제 35mm까지, 아니, 30, 40cm까지 돼서 그런지 약간 더 많이 나오죠. 가장 큰 특징들을 몇 개 말씀드려보면은, 일단은 보케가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보케가 좋아진다는 말은 조리개 날개 수가 조금 더 많아지면서 조금 더 예쁘게 원형을 만들어준다는 거겠죠. 그래서 총 이전까지는 9개가 쓰였는데 이번 새로운 거는 11개의 조리개를 쓰이고요. 이게 가장 핵심적인 40cm까지 최단 초점거리가 줄어든다고 합니다. 35mm 주미크로 아포가 35cm 정도까지 됐잖아요. 근데 그거는 뭐 설계가 완전히 바뀌면서 새롭게 디자인한 거였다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직 특허를 지금 출원 중이래요. 특허를 출원 중인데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 광학적 구조는 변하지 않았다. 심지어 구경도 전혀 바뀌지 않고, 그러니까 그대로 똑같다는 거죠. 광학적 구조도 그냥 동일하게 이용을 하면서 특허를 통해 특별한 새로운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이 커플링이라 그러죠. 이 거리계 연동만 70cm를 넘어갈 수 있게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결과물적으로는 크게 바뀌지 않겠지만 일단 최소 초점 거리가 40cm로 간다는 건데 엄청 큰 변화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예전에 1세대에서 1m가 최소 초점 거리였고 그 다음부터는 70cm로 줄였잖아요. 근데 70cm가 최소 초점 거리인 렌즈, 대부분의 렌즈죠. 를 쓰다가 1m를 쓰면 특히 조금 답답한 경우가 있거든요. 고 30cm의 체감이 조금 있는데, 특히 이 35 화각이 35mm인 렌즈에서 최단 거리가 40cm로 들어준다는 거는 훨씬 더 가깝게 찍을 수 있으니까 카페 같은 데서도 충분히 이 35mm 가지고 찍을 수 있다는 거죠. 35mm에 1.4 밝기, 근데 최단 거리 40cm까지 된다는 게 조금 더 전천후로 쓰이게 됐다는 되게 큰 변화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둘째로는 이게 어떤 광학적 구조가 전혀 변하지 않고 이 거리계 연동 커플링만 바꿨다는 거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라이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렌즈를 앞으로는 다 40cm로 바꿀 수 있다는 뜻이 아닐까 싶어서 상당히 재밌고요. 물론 아쉬운 점은 이제 live view 또는 뷰파인더 또는 앱을 통해서 70cm부터 40cm는 사용해야 된다 그래요. 근데 이건 좀 아쉽죠. 뭐 이게 광학 이 OVF가 어떻게, 아니 거리 그 range finder의 기계적인 그게 개선되지 않는 이상은 70cm 이상을 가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live view로 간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게 어딘가 싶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후드 부분이 일체형으로 돌려서 나오는 식으로 바뀐 것 같아요. apo 50mm apo라든지 28mm 크론 에디션 있는 것들처럼 이게 일체형으로 됐다는 거죠. 이 지금 보이시는 거는 일반적인 검정색 anodize인 것 같고요. 이 ugly한 yellow lettering은 결국 버리질 않네요. 실버도 있습니다. 실버는 아마도 지금 현재 생산되는 35mm 룩스도 이게 황동이 아니라 알루미늄의 anodize인데 아마 동일할 거예요. 이거 황동이 안 들어가고 알루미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무게가 지금께 한 320g 정도 하거든요. 그래서 무게 변화는 크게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기존 지금 현재 생산되는 거가 지금 왼쪽에 제가 추가를 했는데요. 보게 되면 요 조리개 값 부분이 지금 현행은 약간 한 5mm 정도 약간 아니요, 5mm, 1cm는 안 되겠죠. 한 5mm 정도 약간 높이가 있어요. 근데 요 부분이 사라지고 이 조리개 하는 부분이 바로 올라왔고, 현행은 이 부분을 빼서 이 부분에 후드, 사각 후드를 뽕 끼게 되는데, 지금은 후드 일체형이 되면서 높이가 조금 내려왔네요. 이렇게 돼서 일단은 mount를 했을 때 제가 뭐 지금 공개된 제품이 아니니까 없지만 기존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생각해 보면 35mm 현행 주미룩스에다가 후드를 끼면 이렇게 높이가 꽤 나와요. 그쵸? 그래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약간 그 뷰파인더를 가리기도 하는데, 일단은 높이도 조금 낮아지고 일체형 후드를 끼기 때문에 아마 뷰파인더를 가리는 게 훨씬 줄어들고 더 컴팩트함이 해져서 광학적 구조는 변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업글의 매력 포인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광학 구조가 바꿀 필요가 없어요. 지금 35룩스 이 FLE가 너무 좋아서 사실 뭐 어떻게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. 가격인데요. 아직도 뭐 알려진 바가 없어서 제 그냥 예상을 해보면 apo가 이제 미국 기준인데요. 이제 세전으로 미국에서 83,300불이고요. 28mm, 아 죄송합니다. 이거 주미크론이 아니고 저기죠. 주미룩스죠. 주미룩스 28mm가 7,800불, 그리고 현행 룩스가 6,200불인데 사실 광학적 구조가 전혀 바뀐 게 아니기 때문에 가격은 동결해야 맞죠. <laughs> 당연히 동결해야 맞지만 특허를 내고 있는 새로운 기술을 적용을 했고, 라이카는 꾸준히 가격을 어떤 물가에 맞춰서 조금 올리는 회사다 보니까 지금까지 물가 올랐던 거를 고려해서 한 제 예상은 6,400불 정도 해주면 고맙겠다라는 게 제 마음입니다. 이게 뭐 가격이 동결되면 정말 감사한데 라이카가 그렇게 은혜로울 줄 모르겠고요. 적당히 올려서 6,400불 정도, 약간 얘네들이 욕심 부리면 6,800, 6,795불, 6,800불까지도 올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35 룩스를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이라면 당연히 조금 더 멈추셨다가 아마도 24시간 내에 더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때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고요. 한번 내일 어떻게 나오는지 기다려 보시죠. 네, 감사합니다.